우선은 전체 집합이 여덟 개가 있어요. 일서부터 팔까지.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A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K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K 마이너스 삼 개일 때 B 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쵸? 자, 우선은요. 벤 다이어그램, 선생님 벤 다이어그램 한번 표시해볼게요. 요렇게 A고 B 집합이 요렇게 있고 전체 집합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야. A 집합이 K개고 교집합이 K 마이너스 삼 개니까 여기에 K 마이너스 삼 개가 들어가 있다. 그쵸? 그러면 이 부분에는 몇 개가 들어가 있어? 세 개가 들어가 있죠? 그러지? A 집합에는 K개. 됐어요? 음. 이거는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찾는 건데 생각을 해봅시다. 얘를 어떻게 찾아야 될지. 우선은 선생님이 원소의 개수가 나오는 거니까, 자, 원소의 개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우리 이렇게 풀잖아요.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B 집합의 원소의 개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됐어요? 아, 우선은 얘는 내가 알 수 있는 건 얘는 K개고요. 내가 얘는 몰라. 엠비 마이너스 교집합 원소의 개수는 K 마이너스 세 개야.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지금 B집합의 최대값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최대값. 얘가 가장 원소를 가장 많이 갖고 있어야 되는 상황을 생각을 해보자고요. 밖에 이렇게 몇, 이렇게 한두 개라도 이렇게 있어봐. 이거보다는 우선은 밖에보다는 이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얘가 가질 수 있겠지, 최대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생각을 해봐요. 지금 전체 집합은 일서부터 팔까지가 있어. 일서부터 팔까지가 있는데 우선은 밖에 A 합집합 B 밖에, 밖에 원소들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보다는 밖에 아무것도 없는 케이스가 여기에 더 많이, 더 원소가 많이 가질 수 있겠죠. 최대를 가질 수 있을, 있을, 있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러면 얘가 가장 많이 가지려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원소들이 밖에 있으면 안 돼. 안에 있어야 돼. 그래서 아, 얘가 가장 많이 가지려면 합집합이 뭐가 돼야 돼? 전체 집합이 돼야 돼. 전체 집합이. 우선은. 밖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자, 그래서 아, 얘의 원소의 개수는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가진 거니까 팔. 그러니까 이때가 최대가 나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K 마이너스 K 없어지고 플러스 삼 넘어가시면 오. 아, 최대가 B집합이 최대 가질 수 있는 값이 오란 말이야. 어. 그래서 얘가 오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최소인 상황을 생각을 해봐요. B집합의 최소야. 여기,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없는 게 최소잖아. 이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B집합의 최소값을 엠케이라고 했는데, 최소값은 케이 마이너스 삼이 최소지. 가장 최소는 교집합 원소 다 들어가 있는 거, 그치? 여기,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야, 여기는. 이게 최소라고요. 그 다음에 엠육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엠육. 육 빼기 삼에서 삼. 이렇게 나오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삼. 더해주시면 팔. 이렇게. 오케이. 음. 아, 그래서 어떤 한 집, 이게 A랑 B랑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부분 집합인데, 한 집합이 최대가 나오는 상황은, 아, 합집합 안에 다 모두가 들어가 있어야 돼. 그쵸? 합집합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상황 속에서 최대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소는 교집합. 이렇게 될 때.